뉴스쇼 목요일의 코너입니다. 한 주간의 여론조사 결과를 열어보는 시간, 이택수의 여론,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택수 대표를 꽤 오래 봤잖아요, 매주.
네.
오늘이 가장 긴장된 얼굴로 오셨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정신없으신 모양이에요, 이제.
어, 제가 포커페이스인데 들켰네요.
<laughs> 요즘 참 여론조사를 둘러싼 여러 가지 잡음도 많고 실제로 바쁘기도 하고 정신없으시죠?
네. 네. 그쵸.
제가 그래서 궁금한 거 두 가지를 먼저 질문하고 갈게요.
네.
첫 번째, 뭐냐면 이제 이틀 후면 대선 후보 등록입니다.
네.
토요일, 일요일 여러분 양일간이 대선 후보 등록일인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후보 등록일 그날의 지지율이 끝까지 간다.
네.
결국 그 후보 등록일 날 일 등 했던, 여론조사 일 등 했던 사람이 대통령 된다.
네.
이 속설이 진짜입니까?
그렇습니다. 후보 등록 기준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던 후보들이 어, 이, 지금까지 최근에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대 대선 때 모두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요? 예. 예. 아니, 근데 지지율, 여론조사가 여러 군데서 하고 있잖아요.
네.
거기서 막 다를 수도 있잖아요. 어디선 누가 일 등, 어디선 누가.
어, 지난 십팔 대 대선까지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가령, 어, 십팔 대 대선 박근혜 문재인 대부분 박근혜 후보가 앞서고 있었고요.
음. 어.
격차가 대략 이, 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박근혜 후보가 앞서고 있었고 그 전, 어, 선거 십칠 대 대선에는 이명박 후보가 워낙, 어, 크게 앞서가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때는, 어, 논외로 하고요.
예, 예. 예.
십육 대 대선 노무현 이회창, 어, 당시에 사십팔 점 구 대 사십육 점 육 박빙의 차이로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이 됐지만, 어, 여론조사 결과도 대략 한 오 퍼센트 안팎 노무현 후보가 앞서고 있었고요.
음. 음. 예, 예.
그 전에 김대중 이회창 사십 점 삼 대 삼십팔 점 칠 박빙의 승부로 갈렸지만 여론조사도 대략 사 퍼센트 안팎에서 김대중 후보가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어, 실제로 그 속설이, 그러니까, 뭐, 저, 경험치가 있는 거군요. 근거한 거군요.
저희가 지난 총선 때였나요? 한번 조사를 했는데 어, 대략 한 달 전쯤에 절반이 다 정하고 그다음에 에, 후보 등록할 쯤에 또 한 삼십 퍼센트가 정해서 이 즈음에는 한 이십 퍼센트의 부동층이 있는데 부동층들도 마음속에는 어느 정도 다 정한 상태에서 답변만 좀 유보할 뿐, 아, 크게, 예, 후보 지지율의 변동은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음. 음. 그래요. 어. 그럼 올해도 그런 현상이 재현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올해 양상은 좀 다릅니까?
아, 올해 워낙 압축적으로 지금 경선이 진행이 됐고 대선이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네, 전례가 없는 경선이기 때문에, 아, 많은 전문가들이 이번에는 좀 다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예. 이례적인 경선, 대선이잖아요. 네, 맞아요. 예. 다를 수 있다. 그렇군요. 이번엔 다를 수 있다. 또 한 가지 궁금증.
네.
참 여론조사를 둘러싸고 요즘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케이비에스 연합뉴스가 함께 코리아 리서치에 의뢰해서 한 여론조사.
네.
이게 뭐가 문제였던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여론조사 기관 같이 종사하는 입장에서 좀 조심스러운데요. 일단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등록된 자료를 보면 어, 무선 전화 면접 조사의 경우에 지난 삼월달 조사에서는 국번 체계가 팔천 개를 활용을 해서 십이만 개의 표집틀을 활용을 했는데,
음흠. 십이만 개의 표집 중에 이제 막 무작위로 막 돌려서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에, 뭐 천 명이나 이천 명 정도를 응답을 받는 건데, 지난 삼월 달에는 어, 그렇게 했는데요.
그렇죠.
이번 사월 달 조사에서는 육십 개 국번만 썼고 표집틀도 지난번에 십이만 개였는데 이번에 삼만 개, 어, 대폭 줄어든 상황이고,
예. 표집 틀이라는 게, 그러니까 전화, 쉽게 말하면 전화번호.
그렇습니다. 알디디이기 때문에 이 중에는 뭐 결번도 있고 팩스 번호도 있고 여러 가지 비적격 번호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지난번에는 십이만 개 전화번호 중에서 고-, 도-, 돌렸는데, 이번에는 삼만 개?
삼만 개. 무엇보다, 어, 의아한 것은 국번 체계가 당시에는 팔천삼십일 개였는데 이번엔 육십 개.
예.
국번 체계라 하면 공일공오로 시작한 그 다음 네 자리입니다. 그 다음 네 자리 국번을 육십 개만 썼습니다.
아.
보통은 팔천 개 안팎을 쓰거든요.
보통은 그렇게 써야 되는데.
그래서, 어, 물어봤더니 예, 코리아 리서치에서는, 어, 세 번 콜백을 했다.
예.
어, 이 접촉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어, 좀 이번에는 체계를 좀 발전시킨 것이다라고 하는데, 에, 이 문제를 공론화시킨 아이오와 대학교 김재관 교수는, 어, 이해가 가지 않는다.
예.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러면서 어떤 의혹을 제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은 인터뷰를 했던 것이죠.
그럼 무, 무슨 말이에요?
음, 아마도 삼월이나 이월 달에 조사한, 아, 응답자들이 대거 포함된 것이 아닌가.
도대체 뭐가 문제?
일종의 패널 조사 아니겠느냐. 한 번 응답하고 또 두 번 응답하고 이렇게 반복 응답하는 경우에는, 어, 특정 정파로 좀 쏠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삼월에 전화 돌렸을 때 응답해줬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대거 중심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다시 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 제기.
네. 그렇, 네, 그렇게 의혹 제기를 하고 있고요.
음.
어, 결국 급한 그 여론조사 일정 때문에, 예, 좀 편리한 방법을 쓰다 보니까, 어, 팔천 개 국번이 육십 개로, 어, 확 줄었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알디디가 아니라 이른바 집락 표집, 군집 표집이라고 하는데요.
예. 편리한 방법. 예, 예. 예.
특정, 어, 소규모 표집을 해서 좀 대표성이 떨어지는 것 아니냐.
아.
그래서 여론조사 심의위원회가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문제 제기인 거군요. 조사 중이랍니다. 요건 아직 지켜보도록 하고, 요것과는 이제 전혀 다른 얘기인데, 어, 씨비에스와 리얼미터가 함께한 여론조사에서도 지적받은 게 하나 있는데, 천 명 조사해야 되는데 오백 명만 조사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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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전국적인 대선 여론조사는, 어, 최소 표본이 천 명 이상이어야 하고요.
예, 예.
또 광역 단위의 뭐 지방자치단체장 조사는, 어, 가령 대구 경북, 뭐 부산 경남 이렇게 나눠서 할 경우에는 팔백 명 이상을 해야 되는데, 네.
예. 그러니까 마지막 응답자를 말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선거 조사일 때 그렇고요. 일반 뭐 기업 조사, 다른 정책 조사, 이거는 전혀 무관하게 오백 명을 해도 되고 팔백 명을 해도 되는데요.
음. 네. 그렇죠. 자유죠.
지난번에 씨비에스 리얼미터 공동조사 삼월 십오일에 있었던 아, 기억나실 겁니다. 어, 어떤 질문이었냐면 이번 대선에서 이것만 해결하면 한 표를 주겠다.
이것만 해결하면 여러분 한 표 주겠습니다. 저 기억나요.
예, 하나만 선택해 주십시오. 당시 결과는 적폐청산 삼십오 퍼센트, 민생경제회복 삼십오 퍼센트 동률로 나타났는데요.
예. 예. 동률이 나왔었어요. 근데 그게 뭐가 문제예요?
어, 이게 선거조사라는 것입니다. 이건 정책조사거든요.
아, 우리는 이제 정책조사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지지율 조사 아니니까.
네, 천명을 안 했고 열심히 등록을 안 했는데 어, 저희 입장은 그렇습니다.
아, 그게 문제가 된 거군요.
이월 팔일 날, 올해 이월 팔일 개정된 공직선거법 팔 조를 보면 후보자의 성명이나 정당의 명칭을 나타내지 아니하고 정책 공약 개발을 위하여 실시하는 여론조사는 선거 여론조사로 보지 않는다.
예. 음, 예, 예.
올해 이월 팔일 개정이 된 겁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법에 따라서 저희가 선거 여론조사 보지 않고 신고를 안 했는데
예. 음, 예, 예.
사실 경고 정도만 줘도 되거든요. 근데 과태료를 어마어마하게 내렸습니다.
<laughs> 이게 뭡니까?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는, 어, 어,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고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거. 그래요. 그렇군요.
예.
아니, 오늘 얼굴이 어두우신 이유가 있었군요, 이, 이 대표님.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기침이 심했던 이유가 바로 이, 예, 스트레스가 이거였습니다.
<laughs> 그거, 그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지율 관련된 조사 전혀 아니었다는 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정책 조사였다는 거.
네.
예. 자, 이제 본론 갑니다.
네.
이번 주 리얼미터의 그 지지율은 어떻게 변화가 좀 있었습니까? 어땠습니까?
네, 저희, 예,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육자 구도인데요. 김종인 후보가 사퇴를 해서, 어, 무의미해졌고, 뭐 지지율도 워낙 약했기 때문에.
잠깐만요. 김종인 전 대표가 여러분 어제 불출마 선언했어요. 알고 계시죠? 불출마. 일주일 만에 중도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종인 대표 빠졌고요.
네. 그래서, 어, 나머지 이제 오자 원내 후보들을 보면 문재인 후보 사십사 점 팔, 안철수 후보 삼십육 점 오, 어, 홍준표 후보 팔 점 일, 심상정 후보 이 점 팔, 유승민 후보 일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음흠. 문재인 사십사 점 팔, 안철수 삼십육 점 오, 홍준표 팔 점 일, 심상정 이 점 팔, 유승민 일 점 칠.
네. 네. 네.
변화, 지난주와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추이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문재인 후보도 소폭 올랐습니다. 사십이 점 이에서, 어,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올랐고요. 어, 안철수 후보도 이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올라서 두 후보 비슷한 폭으로 올랐는데, 어, 계속 두 번의 격차가 최근에 막 줄어들었었죠.
올랐어요, 둘 다. 예, 예.
왜냐하면 구도가 십여 명의 후보에서 각 당의 경선이 끝나면서 오자 구도로 압축되면서 안철수 후보가 많이 올랐는데 이번 주에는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 격차가 좁혀지던 것이 지금 멈춰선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변화는 그렇고. 그러면 양자구도 보죠.
네.
지금 이제 뭐 양자구도가 이미 굳혀졌기 때문에 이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문재인, 안철수 두 명만 놓고 하는 조사 결과 어떻게 나왔습니까?
문재인 사십구 점 영, 안철수 사십일 점 일. 뭐 대략 팔 퍼센트포인트 격차로 나타났습니다.
잠깐만요. 어, 어, 다시, 다시 볼게요.
문재인 구 점 영, 안철수 사십일 점 일.
문재인 사십구, 철수 사십일 점 일이 나왔군요.
네.
여기 조사에서는.
네.
어떻게 해석하세요?
음, 어, 저희가 지난주 조사랑 비교해도 뭐 격차가 크게 변화가 없었고요.
음.
<clears throat> 지금 다른 조사 기관들의 경우에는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지적을 했지만 이름만 호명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아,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의 연대 단일 후보 문재인, 국민의당과 자유한국당, 바른정당의 단일 후보 안철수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줬기 때문에 좀 격차가 아, 있어 보이고요.
음.
<clears throat> 케이비에스 어, 코리아 리서치는 이와 또 반대였죠. 안철수 후보가 많이 앞서는 결과가 나타났었는데 아, 조사의 결과 차이가 결국 유무선 비율, 또 전화 면접이냐 어, 에이아르에스냐 또 두 방식을 혼용을 했느냐 뭐 등등에 따라서 조사 결과가 조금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지금 리얼미터 같은 경우에 조사를 어떻게, 유무선 비율 어떻게 하신 거예요?
유선 십 퍼센트, 무선 구십 퍼센트를 썼고요.
예.
어, 다른 네.
유선, 유선 십, 무선, 그러니까 휴대폰이 구십.
네.
어, 무선 비율이 상당히 높군요.
한국갤럽 같은 경우 어, 무선이 팔십육 퍼센트, 리서치앤리서치도 뭐 비슷한 수준이고요.
예. 예, 예.
어, 한국사회론연구소도 어, 비슷합니다. 다만 어, 케이비에스 조사, 조선일보 조사, 와이티엔 조사, 중앙일보 조사, 또 한국일보 조사 등은 어, 유선 음, 틀이 어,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어, 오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나타나는데요.
예. 어,
지금 기준으로 보면 아, 유선이 삼십 퍼센트 미만인 조사, 그러니까 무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조사에서는 대체로 문이 예, 높게 나오고,
예. 예. 음흠. 무선이, 그러니까 휴대폰으로 돌릴 때는 문이 높게 나오고, 예.
예, 예, 칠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무선이, 그리고 반면에 에, 무선이 칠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안철수 후보가 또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유무선 비율이 이 중요한데 이게 어느 것이 정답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높게 나오고, 아,
왜냐하면 어느 계층이 또 투표를 더 많이 할지는 지금 상황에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무선, 무선 전화 쪽은 젊은 층이라고 많이 보는 거예요? 무선 전화에 응답하는 층은?
음, 젊은 층이 이제 무선 전화에 그래도 응답을 더 어, 많이 하겠죠.
해석을 어떻게 하세요? 유선은 이제 집에 안 있는 사람들이니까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 혹은 뭐 주부층 이렇게 보는 겁니까, 해석을?
그렇죠. 그리고 집에 유선 전화가 있어도 젊은 층이 요즘 잘 안 받고요.
아,
본인들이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들이 받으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여론조사 보실 때요. 유무선 비중 한번 보세요. 아, 이렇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구나. 요거까지 더불어서 해석을 하면 나름대로 해석 방법이 생기겠네요.
그리고 이제 전화 면접과 자동응답의 비율도 중요한데 전화 면접 조사의 경우에는 지금 샤이 보수 표심 때문에 홍준표, 유승민 후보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낮게 나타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 지지율은 전화 면접이나 에이아르에스나 비슷하게 나오는데 홍준표, 유승민이 낮기 때문에 전화 면접에서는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높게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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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감안해서 어떻게 조사하셨어요?
네. 네, 이번 조사는 저희가 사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삼 일 동안 전국 십구 세 유권자 만 오천오백십팔 명의 통화를 시도해서 최종 천오백이십오 명이 응답을 완료했고요.
예.
응답률은 구 점 팔 퍼센트, 아, 무선 전화 면접, 어, 대략 이십 퍼센트였고요. 나머지, 예, 무선, 어, 나머지 자동응답 혼용 방식 팔십 퍼센트였고요.
예.
무선 구십 퍼센트, 유선 십 퍼센트 비율이었고 응답률은, 아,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예. 음. 김용진님 청취자.
제가 어제 리얼미터 조사 참여했습니다. 설문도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김영진님. 이택수 대표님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가 함께 코리아 리서치에 의뢰해서 한 여론조사.
네.
이게 뭐가 문제였던 거예요?
어, 제가 이제 여론조사 기관 같이 종사하는 입장에서 좀 조심스러운데요. 일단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등록된 자료를 보면 어, 무선 전화 면접 조사의 경우에 지난 삼월달 조사에서는 국번 체계가 팔천 개를 활용을 해서 십이만 개의 표집틀을 활용을 했는데,
음흠. 십이만 개의 표집 중에 이제 막 무작위로 막 돌려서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에, 뭐 천 명이나 이천 명 정도를 응답을 받는 건데, 지난 삼월 달에는 어, 그렇게 했는데요.
그렇죠.
이번 사월 달 조사에서는 육십 개 국번만 썼고 표집틀도 지난번에 십이만 개였는데 이번에 삼만 개, 어, 대폭 줄어든 상황이고,
예. 표집 틀이라는 게, 그러니까 전화, 쉽게 말하면 전화번호.
그렇습니다. 알디디이기 때문에 이 중에는 뭐 결번도 있고 팩스 번호도 있고 여러 가지 비적격 번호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지난번에는 십이만 개 전화번호 중에서 고-, 도-, 돌렸는데, 이번에는 삼만 개?
삼만 개. 무엇보다, 어, 의아한 것은 국번 체계가 당시에는 팔천삼십일 개였는데 이번엔 육십 개.
예.
국번 체계라 하면 공일공오로 시작한 그 다음 네 자리입니다. 그 다음 네 자리 국번을 육십 개만 썼습니다.
아.
보통은 팔천 개 안팎을 쓰거든요.
보통은 그렇게 써야 되는데.
그래서, 어, 물어봤더니 예, 코리아 리서치에서는, 어, 세 번 콜백을 했다.
예.
아, 이 접촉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어, 좀 이번에는 체계를 좀 발전시킨 것이다라고 하는데, 에, 이 문제를 공론화시킨 아이오와 대학교 김재관 교수는, 어, 이해가 가지 않는다.
예. 이해가 가지 않는다. 그러면서 어떤 의혹을 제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은 인터뷰를 했던 것이죠.
그럼 무, 무슨 말이에요?
음, 아마도 삼월이나 이월 달에 조사한, 아, 응답자들이 대거 포함된 것이 아닌가.
도대체 뭐가 문제?
일종의 패널 조사 아니겠느냐. 한 번 응답하고 또 두 번 응답하고 이렇게 반복 응답하는 경우에는, 어, 특정 정파로 좀 쏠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삼월에 전화 돌렸을 때 응답해줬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대거 중심으로 해서 여론조사를 다시 한 게 아닌.
네. 그러...
뉴스쇼 목요일의 코너입니다. 한 주간의 여론조사 결과를 열어보는 시간, 이택수의 여론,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택수 대표를 꽤 오래 봤잖아요, 매주.
네.
오늘이 가장 긴장된 얼굴로 오셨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정신없으신 모양이에요, 이제.
어, 제가 포커페이스인데 들켰네요.
<laughs> 요즘 참 여론조사를 둘러싼 여러 가지 잡음도 많고 실제로 바쁘기도 하고 정신없으시죠?
네. 네. 그쵸.
제가 그래서 궁금한 거 두 가지를 먼저 질문하고 갈게요.
네.
첫 번째, 뭐냐면 이제 이틀 후면 대선 후보 등록입니다.
네.
토요일, 일요일 여러분 양일간이 대선 후보 등록일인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후보 등록일 그날의 지지율이 끝까지 간다.
네.
결국 그 후보 등록일 날 일 등 했던, 여론조사 일 등 했던 사람이 대통령 된다.
네.
이 속설이 진짜입니까?
그렇습니다. 후보 등록 기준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던 후보들이 어, 이, 지금까지 최근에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대 대선 때 모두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요? 예. 예. 아니, 근데 지지율, 여론조사가 여러 군데서 하고 있잖아요.
네.
거기서 막 다를 수도 있잖아요. 어디선 누가 일 등, 어디선 누가.
어, 지난 십팔 대 대선까지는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가령, 어, 십팔 대 대선 박근혜 문재인 대부분 박근혜 후보가 앞서고 있었고요.
음. 어.
격차가 대략 이, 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박근혜 후보가 앞서고 있었고 그 전, 어, 선거 십칠 대 대선에는 이명박 후보가 워낙, 어, 크게 앞서가고 있었기 때문에 뭐 이때는, 어, 논외로 하고요.
예, 예. 예.
십육 대 대선 노무현 이회창, 어, 당시에 사십팔 점 구 대 사십육 점 육 박빙의 차이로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이 됐지만, 어, 여론조사 결과도 대략 한 오 퍼센트 안팎 노무현 후보가 앞서고 있었고요.
음. 음. 예, 예.
그 전에 김대중 이회창 사십 점 삼 대 삼십팔 점 칠 박빙의 승부로 갈렸지만 여론조사도 대략 사 퍼센트 안팎에서 김대중 후보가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어, 실제로 그 속설이, 그러니까, 뭐, 저, 경험치가 있는 거군요. 근거한 거군요.
저희가 지난 총선 때였나요? 한번 조사를 했는데 어, 대략 한 달 전쯤에 절반이 다 정하고 그다음에 에, 후보 등록할 쯤에 또 한 삼십 퍼센트가 정해서 이 즈음에는 한 이십 퍼센트의 부동층이 있는데 부동층들도 마음속에는 어느 정도 다 정한 상태에서 답변만 좀 유보할 뿐, 아, 크게, 예, 후보 지지율의 변동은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음. 음. 그래요. 어. 그럼 올해도 그런 현상이 재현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올해 양상은 좀 다릅니까?
아, 올해 워낙 압축적으로 지금 경선이 진행이 됐고 대선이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네, 전례가 없는 경선이기 때문에, 아, 많은 전문가들이 이번에는 좀 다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예. 이례적인 경선, 대선이잖아요. 네, 맞아요. 예. 다를 수 있다. 그렇군요. 이번엔 다를 수 있다. 또 한 가지 궁금증.
네.
참 여론조사를 둘러싸고 요즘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케이비에스 연합뉴스.
네.